첫째, 숙제를 안 하면요, 당장 끊어버리세요. 두 번째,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걸 굳이 가르치려고 든다면 그 학원과 과외는 당장 끊어버리세요. 세 번째, 학원과 과외를 자주 바꿔요. 그러면 당장 끊어버리세요. 순한 버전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과제를 하세요. 자, 다음으로 말씀드릴 활용법은요, 스스로 할 수 있는 건 혼자서 하세요. 말씀드릴 활용법은요, 최소한 6개월은 다니세요. 이렇게 매운맛 또 순한맛 두 가지 버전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저는 학업 성취의 열쇠가 학생한테 있다고 생각해요. 학생이 만나는 선생님들은요, 실력을 충분히 갖추고 계십니다. 중고등학생 가르칠 실력 모두 다 갖추고 계세요. 중요한 거는요, 학생 본인입니다. 그 학생이 선생님과의 만남에서 이루어지는 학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소화하느냐, 그 행동과 태도에 학생의 학업 성취가 결정되는 거예요. 이거는 책임 전가가 아닙니다. 제가 여태까지 경험한 바로는 학생의 학업 성취는 그 학생이 제일 중요해요. 어떻게 사교육을 받아들여야 될지 제가 말씀드린 조언을 꼭 참고하셔서 실천하시기 바라고요. 제가 이거 당부할게요. 학생이 받고 있는 사교육은요, 부모님께서 고생하시면서 버신 돈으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학생이 자기가 받는 사교육을 열심히 듣고 소화하는 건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기도 해요. 그러니까 효도라고 생각하고 그 사교육을 정성껏 소화하시기 바랍니다. 학부모님께서는 자녀의 사교육 소화에 대해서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판단을 하셔야 돼요. 자녀가 사교육을 제대로 받고 있는지를 확인하시고요. 때로는 과감하게 처신하셔야 됩니다. 제가 봤을 땐 사교육을 안 받게 하는 게 더 나은 경우도 있어요. 제가 사교육에 대해서 이렇게 쭉 말씀을 드렸지만요, 그래도 가장 좋은 건 학교 수업입니다. <laughs> 학교 수업이 제일 좋아요. 그 이유는 제가 여기에 이렇게 자세히 정리를 했으니까 살펴보시고요. 이 포스트의 링크는 이 영상의 소개글에 있습니다. 사교육 활용법에 대한 저의 당부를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계속 응원할게요. 응원합니다.
화이팅! 더 좋은 수업, 더 좋은 세상. 언어를 넘은 치유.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럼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